오늘 새벽기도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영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도 감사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십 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백십 장 찬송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 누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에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칠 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아멘. 예전에 어떤 성도님 한 분이 목사님 교독할 때 왜 마지막 구절은 항상 같이 읽나요? 그러더라고요. 혹시 이유를 아십니까? 여기까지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안 하면 같이 안 읽으면 제가 읽으면 또 그 다음 사 절 또 읽으실 것 같아가지고 특별한 의미가 없으니까. 오늘 본문은 말하자면 유다의 회복에 관한 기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은 악한 왕이었고, 그리고 여호람의 뒤를 이은 아하시야도 악한 왕이었습니다. 아하시야가 죽자 아하시야의 어머니요 여호람의 아내였던 아달랴, 이 아합의 딸이죠. 이 아달랴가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마음에 이 아하시야의 모든 아들들을 다 죽입니다. 딱 요아스 한 명만 남습니다. 이 나라가 그야말로 큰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이고, 그리고 여호람 때부터 벌써 신앙적인 타락은 있어 왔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등졌기 때문에 국가적으로도 많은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 이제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요아스를 왕으로 옹립하는 그 과정을 그려주면서 이제 유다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교회의 회복과도 연결된다고 봅니다. 구약의 이 이스라엘이나 혹은 유다를 오늘날의 교회라고 볼 수 있느냐, 연결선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회복시켜 주는 것은 곧 오늘날의 교회의 회복에 관한 말씀으로 보아도 무방한데, 우리 가음정교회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어떤 교회인가 라는 것은 사람들마다 다 생각이 다르겠습니다만은, 우리 교회가 저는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완전한 교회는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야 되고, 제가 교회의 회복이라는 것을 말할 때 그 회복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되지요. 그 일을 위해서 오늘 몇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교훈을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십육 절을 한번 보시면요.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유다가 여호와의 백성이 아닌 적이 있습니까? 형태로는, 겉으로는 항상 여호와의 백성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또 그것을 언약을 세웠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그들은 약속한 것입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것으로 기억납니다마는 생명을 걸고 하는 약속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하나님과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겠습니까? 어, 저는 솔직히 자신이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다가가는 그게 바로 회복이고 그게 바로 우리의 영적 성장 아니겠습니까? 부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마치 생명을 걸듯이 그 일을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으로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개인도 그래야 되고 교회도 그래야 되고 그, 그것이 곧 우리의 영적 회복으로 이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길이 된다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배의 회복 매우 중요합니다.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아멘. 뭐 다윗의 시대에 성전이라는 말이 나옵니다마는 성전은 솔로몬이 세운 거지요. 다윗 시대에는 성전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전을 모시는 곳은 있었고 그 여호와의 전을 모시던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맡았던 사람들을 다윗은 세웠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완성하게 되었을 때에 그것을 좀 더 체계적으로 제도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악한 왕들이 다스리던 시대에 그것이 흐지부지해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도 제대로 드리지 않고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지금 여호야다는 바로 그 일을 회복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우리에게 예배의 회복을 말해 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성경 구절 이제 내려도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이 곧 예배의 회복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은 분명하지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배하면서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도록 애쓸 수 있는 힘을 공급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예배입니까? 아쉽게도 오늘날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의 생명을 걸지를 않습니다. 정말 예배의 생명을 걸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어떤 분이 그런 재미있는 비유를 쓰셨습니다. 뭐 일 년 오십이 주가 있는데 일 년 오십이 주일 매일 교회에 갈 필요가 있는가? 한두 주 빠져먹지 뭐. 그런 이야기를 이제 그런 이야기에 대한 일종의 반론 형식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요즘은 신문 배달 잘 안 시키지요. 혹시 신문 배달 시키시는 분 그래도 아마 가끔은 계실 텐데, 신문이 매일 와야 신문 아니겠습니까? 근데 가끔 하루에 땡가 먹, 땡가 먹으면 가끔 빠지면 뭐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다고 말할 수 없는 거지. 냉장고는 계속 돌아가야 합니다. 근데 가끔 냉장고가 하루 정도 안 돌아가면 괜찮겠습니까? 주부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계속돼야 되는 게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배가 그런 것입니다. 늘 드리는 예배 가끔 한 번씩 빠져봐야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일 되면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고, 가급적이면 주일 저녁 예배 같이 드리고 수요 기도회 드리고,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 역사를 보면 주일 오전 예배 한 번 그것 강조하다가 교회, 세계적으로 교회가 이 모양이 되어버렸습니다. 서구 사회에서 교회가 쇠락해 갈 때 제일 먼저 나타나던 현상이 평일날 모이는 모임이 없어진 것입니다. 우리로 치면 수요기도회가 없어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주일 저녁 예배 없어졌습니다. 딱 주일 오전 예배 한 번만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구 사회가 기독교가 이 모양이 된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비슷하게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저희 저녁 예배가 주일 오후 예배로 바뀌었죠. 주일 오후 예배 처음 바뀌었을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주일 저녁 예배를 드리던 때보다는 현격하게 사람들로 줄어들고 예배의 분위기 자체도 너무 처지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죠. 수요기도에는 아마 조만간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배워야 되는데 왜 서구 사회의 기독교가 걸어갔던 쇠락의 길을 똑같이 걸어가고 있는지 참 이게 아쉬운 마음이 아닐 수 없는데, 예배의 회복이라는 것은 형식적인 예배를 말하는 것만은 아닌데 그 형식에서 시작되지 않습니까? 주일 오전 예배 생명을 걸고 주일 저녁 예배 드리고 수요 기도회 드리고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예배 행위 그 자체가 중요하고, 그리고 그렇게 예배할 때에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요한복음 사 장이 말해주는 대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감으로써 정말 예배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는 회복되어야 합니다. 정말 모이기를 힘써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해야 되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비대면 예배, 영상 예배, 뭐 옛날에는 들어보지도 못했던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드려야 될 때가 있다는 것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비상상태에서만 드릴 수 있는 예배지, 그게, 그게 노멀이 되면 곤란합니다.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것이 우리의 예배 생활에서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임으로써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끊어낼 것은 끊어내는 것이 또 필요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영적 공동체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원한다면 끊어버릴 것은 끊어버려야 됩니다. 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우상을 버려야 되죠. 바알의 제사장은 죽여야 됩니다. 또 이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아달랴는 죽여야 되는 사람이지. 끊을, 끊어버릴 것은 끊어버려야 됩니다. 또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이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부정한 것은 막아야 되지. 교회가 세속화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세속화되는 것 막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가장 가치 있는 것들은 지켜야 되고, 그리고 끊을 것은 끊어 버릴 것은 버려야 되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치관이 또 교회가 운영되고 유지되는 많은 모습 속에서 세상적인 가치관들이 많이 기어들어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벌써 이삼십 년 전부터 한국 교회의 세속화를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 세속화 속에는 대부분 다 교회 직분과 관계되어 있는 것들이지. 마치 담임 목사가 되면 모든 것을 지 맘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 세속화입니다. 서리집사보다 장립사가 높고 장립사보다 장로가 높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 세속화입니다. 장로라는 직분, 장립사는 직분, 권사라는 직분 너무너무 존귀하지만 그렇지 못, 그런 직분을 받지 못한 서리집사님들은 아무것도 아니고 서리집사도 받지 못한 성도들은 아무것도 아니고 그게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목사는 목사대로 쓰시는 것이 있고 장로는 장로대로 쓰시는 부분이 있고 권사는 권사대로, 장립사님 장립사님대로 쓰시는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마치 서리집사가 장립사가 못 되면 인생에 실패한 것처럼 느껴지고 또 장립사가 장로가 못 되면 낙오자로 느껴지고 그러면 곤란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사람을 쓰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장소에 각 사람을 세워주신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교회에서 선거가 있으면 우리 교회도 이제 조만간 이제 직분자를 뽑는 투표가 있습니다만 막 밀어달라 찍어달라 세속화지요. 목사들의 세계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총회장이 나오고 뭐 노회장이 되고 밀어달라 찍어달라. 하, 너무 안타까운. 그냥 묵묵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존귀한 사람으로 쓰실 분들은 존귀하게 쓰시고 필요한 대로 사람들을 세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디 우리 교회 안에 찾아온 이런 많은 세속적인 모습들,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온 세속적인 모습들 버릴 거는 버리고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세워지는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충만한 우리의 모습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이 모든 일의 배후에 지도자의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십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잘 보십시오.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요아스를 왕으로 옹립한 곳은 성전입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이제 왕을 데리고 와서 왕궁에 앉혔다, 보좌에 앉혔다, 그 표현이죠. 왕궁은 왕의 집무를 보는 곳입니다. 왕이 실제로 삶을 살고 그리고 일을 하는 곳이죠. 근데 어디서부터 시작됐다고요? 여호와의 전에서부터. 굉장히 파워풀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함을 말해줍니다. 지도자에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에 지도자라고 하실 만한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참 존귀하신 분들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장집사님들 존귀하신 분들입니다. 목자들 마찬가지입니다. 교사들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모든 직분은 다 존귀합니다. 다 영적 지도자들입니다. 가정에서 부모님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영적 지도자의 위치에 있을 때 뭐가 가장 중요하냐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지도자에 있는 분들은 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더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고, 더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더 예배해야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지도자가 되어서 우리를 믿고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본문 배경에 있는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다. 사실은 이 당시가 다윗의 가문이 극심한 위기에 처해 있을 때였습니다. 여호사밧은 좋은 왕이었습니다만 그의 아들 여호람은 악한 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합의 딸이었던 아달랴가 그의 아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호람이 왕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람 하나만 남게 되었습니다. 여호람도 열 아들을 두었겠죠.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아라비아 사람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여호람의 아들들 가운데 아하시야 한 명만 딱 남겨놓고 다 죽였습니다. 그들이 한 명만 남겨놓으려고 남겨놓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 명은 남겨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하시야가 죽자 아달랴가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마음에 아하시야가 낳은 아들들, 자기 손자들입니다. 손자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요아스 한 명만 딱 남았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들 가운데 여호람 혼자 남고, 여호람의 아들들 가운데 아하시야 혼자 남고, 아하시야의 아들 가운데 요아스 혼자만 남았습니다. 뭐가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래도 다윗의 가문의 신랄 같은 그런 가능성 하나씩은 남겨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혼자 남겨놓은 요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한국교회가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마치 형제들 다 죽고 하나씩만 남았던 삼 대에 걸쳐서 하나씩만 남았던 그 경우처럼 우리 한국교회가 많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면 그래도 그 한 명씩 남은 것이 그래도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유다를 회복시키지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 가음정교회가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그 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우리가 가음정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회복되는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고 정말 교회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래서 이 땅에 이 어두운 시대에 진리의 등불처럼 빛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가음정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공동체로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 제가 바로 교회인데 우리 교회의 회복이 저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음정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회복되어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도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하옵기는 우리 가음정교회가 주님의 원하시는 대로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여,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다윗의 가문에 딱 한 명씩만 남겨놓으시면서 그것이 삼 대를 이어가게 하면서 그런 위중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래도 그 한 명 남겨놓은 요아스를 통해서 주님께서 유다를 부흥시키시고 다시 회복시키셨던 것처럼 주님이 우리 가음정교회가, 한국교회가 위기에 처한 이 상황 가운데서 주님이 사용하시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의 회복이 우리 교회로부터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중에도 우리 가음정교회가 올바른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영적인 모습으로 가득 찬 교회가 되기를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럼으로써 참으로 이 영적으로 암울한 시대에 우리 가음정교회를 통해서 주님이 일으키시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우리 한국교회의 회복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음정교회를 지난 백십사 년 동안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이만큼 큰 은혜를 부어주신 데는 그만한 뜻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저와 우리 가음정교회 모든 성도들이 우리 가음정교회가 정말 교회다운 교회, 영적 공동체다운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기에 힘쓰고 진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이 말씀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회복을 꿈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가지 더 기도하겠습니다. 코비드 사태가 속히 깨끗하게 종식되기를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이 코비드가 우리에게 가져온 후유증이 참으로 크지 않습니까? 경제적인 후유증, 또 교육 쪽에도 끼치는 후유증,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일상의 삶에 끼친 후유증이 너무 많습니다. 이 모든 후유증들도 속히 털어버릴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 코비드와 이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기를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코비드 사태가 우리 곁을 찾아온 지가 벌써 십 개월이 다 되어갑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너무 조마조마하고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코로나 사태가 언제든지 재확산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속에 마치 트라우마처럼 이제 잠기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셔서 속히 모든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코로나가 속히 우리 곁을 떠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래야하여 전 세계적으로 공포에 잠겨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로 사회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경제는 침체되고 많은 사람들의 삶이 힘들어졌고, 그리고 교육도, 그리고 우리의 일상의 삶도, 그리고 신앙도 많이 허물어져 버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절히 원하옵기는 이런 상황 가운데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우리에게 가져온 모든 후유증으로부터도 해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크신 능력을 우리가 사모하오니 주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간절히 원하옵기는 주님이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저 우리 곁을 떠나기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시기를 원하시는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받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여, 주님이여, 이 어려운 사태 속에서 힘겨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낙심하고 눈물 짓는 우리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평강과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만 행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이렇게 차가워진 날씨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의 발걸음을 주님 전으로 혹은 영상 앞으로 모이게 하시고 새벽 기도에 드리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이지 못할 때가 있었음을 생각하면 모일 수 있음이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더 모이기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갑자기 차가워진 날씨 속에 우리 병약하신 분들, 연로하신 분들 걱정이 됩니다. 요즘은 기침을 하거나 열이 나면 병원도 마음껏 가기, 가지 못하는 어려운 시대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성도들의 부모님들 꼭 지켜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일상의 삶 가운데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허덕이며 살아가는 이 땅의 인생, 우리 주님 손 꼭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어떤 어려움도 어떤 고통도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입에서 나오는 한숨 소리가 찬양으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도들의 눈에서 흐르는 그 눈물이 곧 기쁨의 눈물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수요일인데 하나님이 우리가 수요기도회로 모일 때도 정말 모이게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한국 땅에 있기 때문에 그나마 여러모로 많은 위로와 또 안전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지만 우리 선교사님들의 처한 환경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거하게 하여 주시고 속히 그 나라의 모든 상황들이 개선되어짐으로 선교사에게도 힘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 미국 대선도 코앞으로 닥쳐왔습니다. 미국이 예뻐서가 아니라 미국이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세계적인 질서가 달라지고 우리나라에도 막중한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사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미국의 지도자를 세워주시옵고 그것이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게 하시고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에게 유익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유익한 쪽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사오니 우리의 기도에 함께 하시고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